Thank you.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임마누엘. 여러분 앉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전 세계의 시청자 여러분, God, 하나님과 함께라면 모든 일이 가능합니다. 당신의 문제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함께라면 모든 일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사는 삶이 우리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 이름 예수께로요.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우리가 사는 삶이 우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제가 사는 삶이 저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그냥 어느 날 잠에서 깨서 예수님 예수님 할수 없어요 당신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그것이 질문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미리 인사드립니다 저는 여러분이 지난 주일에 놀라운 메시지를 받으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을 어떻게 관리하시겠습니까? 당신이 해야 할 일들 말입니다. 우리는 구원에 관해 말했습니다. 여기 당신의 주변에 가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원과 우리가 우리의 소유물을 관리하는 방법 간에 연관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새해를 맞이할 예정입니다. 당신이 지금 적용하는 해결책이 내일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오로지 지금의 문제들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리뉴얼 하십시오. 당신의 방식과 당신이 사는 자세가, 당신이 당신 주위에서 보고 있는 일들을 초래합니다. 당신은 기도하고 싶은데 무엇을 강구해야 할지 모릅니다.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의 이 깨어진 가정 탓에 당신은 더 이상 집에서 아침에 함께 기도할 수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사는 삶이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일치된 삶 말입니다. 여러분이 곧 무엇을 보게 되더라도 그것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이 나타나기 전에 이미 이루어진 일입니다. 관계로서요. 이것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다만 여기에 전달하러 왔을 뿐입니다. 그냥 걷는 게 아니라, 당신은 아침에 일어날 때 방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방향은 오직 어디서 올까요? 마음에서요. 그곳에 하나님이 거하십니다. 이곳이 하나님께서 거주하시는 곳입니다. 이곳은 당신이 당신의 영이라 언급하시는 곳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일어났을 때 방향이 없다면, 당신은 스스로 방향을 정합니다. 이것이 오늘날 고난의 원인들입니다. 방향을 정합니다. 자기 식대로의 방향을. 하나님이 우리의 감독자이십니다. 방향과 길이 지금 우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당신의 문제들이 있다고요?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십시오. 왜냐하면 모든 축복은 문제들을 유도하기 때문입니다. 고난 없는 축복이 따른다면, 당신은 그 축복들을 관리할 수 없습니다. 문제가 우리를 더 강하게 해주고, 우리를 보존시켜 하나님을 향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당신이 막 맞이하게 될이 다가오는 해에, 당신은 다시 새롭게 변화받아야 합니다. 당신은 필요한 모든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가 당신이 지금 유일하게 갖고 있지 못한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이 가난하다고 말합니다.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가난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가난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가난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가난하다고 말합니다. 당신은 당신 주변의 것을 폭발시키는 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많은 축복이 있습니다. 당신은 축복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돈의 한 가운데에 있습니다. 돈은 사방 어디에나 있습니다. 당신은 다시 새롭게 변화받아야 합니다. 당신의 영적인 면에서요. 우리는 얼마나 더 오래 계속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돈 문제에 활기를 띱니다. 우리의 영적인 일보다, 우리는 더 번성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면보다. 그런데 그것이 당신의 불만의 원인입니다. 당신이 지금 돈이 있다 해도 그 불만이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그것은 당신의 악몽을 없애주지 못할 겁니다. 그것은 당신의 악몽을 없애주지 못할 겁니다. 그것은 당신의 고독을 없애주지 못할 겁니다. 우울증도요. 돈이 그것을 없애주지 못합니다. 많은 아픔과 질병들이 있습니다. 약으로도 안 되는 것들요. 당신은 돈이 있고 의사에게 가서 더 나은 치료를 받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고통 중에 있으나 약이 없습니다. 당신이 돈이 정답이라고 말한다 해도 약이 없는 많은 고통에 대해서는 뭐라 하시겠습니까? 이것들은 저주들입니다. 저주들. 오직 하나님만이 그 저주를 없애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해엔 당신의 영이 새롭게 변화받아야 합니다. 당신의 영이 새로워질 때 당신은 자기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당신이 말하고 있는 이 모든 축복은 당신의 노력이나 수고가 아닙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당신이 영적으로 새로워질 때 그것은 당신의 가족과 자녀들에게도 또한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당신의 문제를 뒤로하고 예수님에 대해 묵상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당신이 갖지 못한 것입니다. 옆사람에게 말하세요. 당 w 의 문제를 뒤 a 하고 예수님에 대해 묵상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우리 모두가 부족한 것입니다. <laughs> 보세요, 이런 식으로 생각해 봅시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그분께서 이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뒤에 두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그러나 문제를 뒤에 놓을 수 있는 능력이란 당신이 두통이 있을 때그 두통을 그냥 무시하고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지금 우리가 필요한 능력입니다. 당신은 고난 중에 있을 때 그와 동시에 예수님을 묵상하길 원합니다만 묵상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상황을 뒤에 놓을 수 있는 능력. 상황은 거기 그대로 있습니다. 당신은 두통이 있어요. 네, 심각한 두통입니다. 그러나 더욱더 예수님, 더욱더 예수님 하다 보면 당신의 마음은 더욱 예수님을 갈망하게 됩니다. 그것을 그냥 뒤에 놓아둔 채로요. 그렇게 할수 있는 능력이 우리는 부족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고난은 우리를 압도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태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문제들을 옆으로 치워 놓고 그분을 경배하는 능력이 있다면 우리의 영은 틀림없이 새롭게 변화받을 것입니다. 우리의 영을 다시 새롭게 하기 위해서 지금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하십시오. 말씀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곱씹고 생각하세요. 그것을 묵상하세요. 그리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곱씹고 생각하세요. 계속해서 곱씹으며 묵상하시고 그냥 흘려보내지 마십시오. 계속 반복해서 묵상하시고 쉬지 말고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어느새 당신은 이미 흠뻑 빠져있게 됩니다. 당신도 모르게. 당신은 당신의 영적 삶에서 번성해야 합니다. 먼저요. 당신의 영적인 삶을 정돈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과 힘이 깃든 곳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깃들어 있습니다. 당신은 즐겁지 않은 것이 없었습니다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당신은 적절히 즐거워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즐거워했습니다. 돈도, 기쁨도 즐거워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적절한 방식으로 말입니다. 당신은 즐거워하지 않았습니다. 왜 당신은 지금 이것을 당신 앞에 놓을 수 없습니까? 당신의 첫 번째 우선순위가 되도록 할수 없습니까? 당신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신이 찾고 있는 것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적절한 관계 말고는요. 당신은 그분을 알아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자녀들이 그들의 아버지를 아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분을 상상하는 일을 멈추십시오. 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저렇게 얘기할 거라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직접 들으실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들을 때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사는 삶은 우리가 저쪽에서 만나게 될 삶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여러 천국 얘기들을 듣기만 하지 마시고 자신의 것이라 여기세요. 그렇다면 당신은 어떻게 이 삶을 살겠습니까? 천국은 상입니다. 당신이 상을 기대한다면 당신은 무엇을 하겠습니까? 거기에서 기록 파일이 당신에게 열릴 것입니다. 당신은 여기에서 심고 거기에서 거둘 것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심고 계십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의 영적인 삶이 첫 번째 우선순위입니다. 당신이 찾고 있는 그 돈, 당신은 결코 충분히 가질 수 없습니다. 옆사람에게 말하세요. 당신이 찾고 있는 그 부와 소유, 당신은 결코 충분히 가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가질 수 없기 때문에, 그 때문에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는 충동이 생깁니다. 충동 말입니다. 우리가 그 소유를 충분히 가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돈, 부동산, 당신이 원하고 찾는 것들 말입니다. 불가능합니다. 당신은 충분히 가질 수 없어요. 왜냐하면 당신 위에 또그 위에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당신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당신을 위한 장소가 있습니다. 저를 위한 장소가 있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장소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저를 위한 장소를 지으셨습니다. 좋다, 티비 조슈아, 이곳은 너의 것이야. 내가 올때 이것이 내가 해야 할 일이다. 오직 저를 위한 것입니다. 당신도 역시 당신을 위한 공간이 있습니다. 굉장히 치열한 경쟁 따윈 없습니다. 당신은 널찍한 풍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계층처럼 당신이 영적으로 영단계가 아니라면요. 영적으로가 아니면 당신은 감지할 수도, 느낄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삶이 우리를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어디로요? 예수님의 이름 쪽으로요. 당신은 어떤 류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이름은 당신이 걷다가 예수님, 예수님 하고 그냥 부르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아니요, 당신이 사는 삶이 당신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옮겨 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삶이, 예수님을 부를 수 있는 능력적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권위가 아니라 다수가 하는 대로 믿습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따로 만드십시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요. 당신은 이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시려면요. 그분에게 이야기하십시오. 비록 처음엔 내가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 거지? 나는 그분의 말을 듣지 못하고 나만 이야기하고 있어. 내가 멈추고 싶을 때 멈추지만 그분께서 내게 멈추라고 하신 겁니다. 나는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없고 그분이 들으시는지도 모릅니다. 자, 모든 큰일들은 작은 일부터 시작합니다. 네, 이것은 그렇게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의 참된 자발성을 보여드리는 것으로요. 모든 것은 외부의 현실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진료와 믿음으로 시작한다면 당신은 현실로 들어갈 것입니다. 베드로와 예수님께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바다 위에 계셨습니다. 나는 내게로 가겠노라. 너는 내게로 오겠느냐? 그렇다면 오너라. 외부의 현실에서 베드로는 바다를 향할 때 그의 힘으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오, 나는 너의 참된 자발성을 보겠노라. 내가 만일 참되면 내가 그 문제로 들어가리라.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진정성을 검증할까요?" 우리는 고난을 통해 진정성을 검증합니다. 당신의 믿음은 시험을 거치지 않으면 그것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시험을 거쳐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그것을 믿음이라 부르는 까닭입니다. 당신의 육이 아닌 당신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닮으십시오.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셔야 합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잘못된 건지 하나님과 관련된 일에서 말입니다. 일어나십시오. 진리의 성령님께 간구하셔서 당신에게 예수님을 드러내 주시기를 구하십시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시여, 내게 예수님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이것은 영의 기도입니다. 영의 기도 s 리의 영이신 성령님이시여 내게 예수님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여러분의 모든 잘못들이 씻겨 나가도록 그분께 간구하십시오 모든 잘못들을 씻기소서 행동과 생각 행위 가운데 있었던 알게 모르게 지은 잘못들을 여러분의 입술을 여십시오 제 잘못들을 씻기소서제 모든 잘못을 씻기소서 당신은 말로 해선 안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령님께 간구하십시오 예수 님을 당신 께 나타내 달 라고, 간 구하 십시오, 제 마음 을 연결점 으로 만드 소서. 성령 님, 제게 예수 님을 나타내 주시 옵소서. 시작 을 행하 소서. 성령 님, 관 여하 소서. 성령 님, 저를 정돈시키소서 성령님 나의 모든 잘못을 씻기소서 행동, 생각과 행위 가운데 있었던 알게 모르게 지은 모든 잘못들을 씻기소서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입술을 여시고 성령님의 성품이 당신의 삶 가운데 임하도록 기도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성품을 기도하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성령님의 성품이 당신의 삶 가운데 임하도록 기도하십시오. Be the spirit of adoption to me lord Be the spirit of adoption to me prayer le esprit puisse vous introduire notre seigneur jésus christ l'esprit d'adoption en vous dans le nom de jésus christ priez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은 굉장히 많은 재능이 있습니다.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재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은사가 있습니다. 매우 지적이지만 아무것도 아닌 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낭비되는 것 같습니다. 당신이 어디를 가더라도요. 몇몇 은사들은 잠들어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의 재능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당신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많은 이들이 재능을 잠재운 채 일하고 있고, 그들은 어떤 제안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들이 사용하려는 건 당신의 재능인데, 당신은 재능을 잠재운 채 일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입술을 여시고 하나님께 그분을 섬기게 해달라고 강구하십시오. 당신의 모든 재능을 다해서요. 당신의 모든 재능을 다해서요. 만약 예수님께서 도우신다면, 왕족이 당신의 재능을 발견할 것입니다. 왕자가 당신의 재능을 발견할 것입니다. 왕이 당신의 재능을 발견할 것입니다. 여왕이 당신의 재능을 발견할 것입니다. 당신의 입술을 여시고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나의 모든 재능을 다해 당신을 섬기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나의 모든 재능, 나의 시간, 나의 돈과 사랑의 수고로 당신을 섬기게해 주십시오 주여 나를 도우소서 당신을 기게해 주십시오 주여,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재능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으나 그들의 재능은 잠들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떤 사람도 어떤 왕도 어떤 여왕도 어떤 사람들도 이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주여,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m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당신은 은사를 받았습니다. 그 은사들은 잠들어 있습니다. 당신은 계시가 필요합니다. You need what? 당신은 뭐가 필요하다고요? 목상이 계시를 가져옵니다. 이것을 말하십시오. 안 들립니다. 말씀 목상을, 말씀 목상을 시작하십시오. 말씀 목상을 시작하십시오. 말씀 목상을 시작하십시오. 멈추지 말고 중단하지 말고 말씀 목상을 시작하십시오. 그것을 당신의 마음속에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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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해서 곱씹으십시오. 목상이 계시를 가져옵니다. 주여, 그 역사가 Make it 일어나게 happen. 하소서. Make it happen. Make it happen. 여러분, 있잖아요? 여러분의 재능과 은사가 영광스럽게 될때 기쁨이 생깁니다. 성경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장군들은 왕이나 여왕 앞에서 그들의 재능이 드러난 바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당신의 입술을 여시고 당신의 자유를 고백하십시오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주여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나의 재능을 드러내소서. 나의 재능을 드러내소서. 나의 은사를 드러내소서. 왕께로 나를 인도하소서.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나를 인도하소서. 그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그 사슬은 끊어지기 시작하라. 당신을 죄고 있는 어떤 사슬이든 당신의 재능과 당신의 은사를 죄고 있는 사슬. 그것을 끊으십시오 끊으십시오. 끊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 이 영역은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g t 를 받기 전 제가 터치해야 할 부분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발견하셔야 합니다. 많은 왕과 여왕들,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슬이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과 그들을 가로막는 장애물입니다. 옆사람에게 말하세요. 많은 왕과 여왕들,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러나 장애물이 있습니다. 안 들립니다. 하지만 당신이 기도할 때, 당신은 계속 돈을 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번영을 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장애물이 있는데 어떻게 번영이 있겠습니까? 당신이 필요한 것은 번영과 돈그 이상의 것입니다. 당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과 당신 간에 장애물이 있습니다. 당신의 서비스, 당신의 재능, 당신의 은사를 필요로 하는 사람과 당신 간에 장애물이 있습니다. 그 장애물은 단순히 말해서 당신과 하나님 사이에 있는 벽입니다. A must be you. 관계는 mm -hmm. 여러분 사이에서도 확립되어야 합니다. There is no one without gift, without 재능이나 은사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은 당신의 talent. 재능과 은사가, 은사가 and 있도록 지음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재능. 재능과 이 은사가 당신을 왕과 여왕들, 민족들에게 인도해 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은 그 반대가 되었습니다. 재능은 이제 거지가 되었습니다. 재능 있는 사람들이 말입니다. 여러분 사이에 무슨 장벽이 있든 간에 지금 그장애 물은 무너지기 시작하라. 입술을 여십시오 입술을 열고 그장애 물을, 부수십시오 그장애 a 을부 t 십시 a t Il n'y a qu'un mur entre vous et Dieu. Il n'y a qu'une barrière entre vous et Dieu. Brisez cette barrière maintenant dans le nom puissant de Jésus Christ. In Jesus Christ's name we pray. 예수